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모든 상황에서 다시 한번 차분하게 생각하길 원하는 생각 채널입니다. 우리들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 부분은 바로 내가 투자하려는 기업이나 ETF 종목이 과연 투자하기에 좋은 종목일까에 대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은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존리 대표가 전하는 좋은 주식을 고르기 위한 다섯 가지 기준에 대해서 투자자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내용이 있는데 한번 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들이 어떤 주식에 투자를 한다는 것은 바로 그 기업의 일부를 사는 행위입니다. 그 기업이 돈을 잘 벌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 기업의 주식을 사서 투자함으로써 같이 이익을 나눠 가지기 위해 투자를 하는 건데요. 아시다시피 좋은 주식으로 평가받는 기업들은 전부 다 해당 영역에서 절대적인 위치에 영향력을 발휘하는 기업이거나 더 좋게는 아예 독점을 하고 있는 기업들, 바로 그런 진입장벽이 높은 기업들이 높은 평가와 좋은 투자의 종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쟁자가 없거나 나오기 힘들기 때문에 더욱 가치가 높아지는 건데요. 그런 의미에 있어서 현재 많은 이슈를 몰고 다니는 카카오는 투자하기에 아주 좋은 기업입니다. 사실상 대한민국에서는 마땅한 경쟁자가 없기 때문인데요. 카카오가 요새 독점 때문에 논란이 많은데 결국 주식 투자의 종목으로는 최고의 종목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셈입니다. 당장 미국만 봐도 아마존닷컴이나 구글, 페이스북, 테슬라, 애플 등 우리가 관심을 가지며 믿고 투자하는 빅테크 기업들은 다 각자의 영역에서 압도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는 기업이거나 독점하고 있는 기업들이고 자신들만의 생태계 속에서 꾸준히 발전을 하며 이익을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이나 이티에프는 투자 종목의 기업들에게 확실한 투자의 이유를 가지고 있는데요. 반도체나 자율주행, 전기차, 메타버스, 헬스케어, 인공지능 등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바로 그 분야에서 압도적인 기업들이기 때문에 믿고 투자하는 성향이 분명합니다. 우리들이 바로 투자를 할 때 왜 내가 투자를 하는지 그 투자 종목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하는데요. 그래야 믿음과 신뢰가 생기고 각종 변동성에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을 가질 수가 있고요. 그 이유가 단순히 남이 좋다고 하니깐 여기에 투자해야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하니깐 이런 식의 이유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의 이유로 투자를 한다면 좋은 투자를 이어나갈 수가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들이 눈여겨봐야 하는 점은 해당 기업의 경영진이 무슨 마인드로 기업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지, 추구하는 바가 뭐고 어떻게 진행해 나가고 있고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믿을 만은 한지 살펴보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나서 그 기업의 산업은 경쟁자가 쉽게 나올 수 있는 산업인지 아닌지 살펴보는 게 중요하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바로 확장성인데요. 확장성이 없는 기업은 금세 경쟁력이 사라져서 후퇴되는 기업이 될 거고 우리들의 기억 속에서도 금방 잊혀질 겁니다. 카카오랑 비교를 해보자면 카카오는 정말 경쟁자가 나오기 힘든 기업입니다. 대부분의 국민들이 메신저로 카카오톡을 선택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앞으로 더욱 경쟁자가 나오기 힘든 이유는 이미 산업 초반에 카카오가 큰 힘이 없을 때 이미 대기업들의 거센 도전을 받았었고 수많은 메시지 어플리케이션이 나왔었지만 결국 국민들이 카카오톡을 최종 선택했고 그 전쟁에서 승리하며 카카오가 지금처럼 큰 기업이 될 수 있었던 거지. 사람들이 요새 카카오를 많이 오해하는데요. 카카오가 처음부터 돈이 많고 큰 대기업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런 대기업들의 횡포 속에서 좋은 서비스들을 우리 국민들에게 제공을 했고, 그런 국민들이 대기업 횡포에 대한 반감으로 카카오를 국민 메신저로 선택해줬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카카오는 지금은 정말 더욱 경쟁자가 나오기 쉽지 않은 상태가 된 거고요. 그래서 지금의 이슈는 카카오가 잘 해결을 해내야 하고, 문제가 있으면 당연히 적절한 제재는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잘 정리가 되고 나면 결국 카카오의 경쟁력에 문제가 생긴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 발전하고 성장하면서 돈을 잘 벌어들이는 기업이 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아무것도 없었던 메신저 사업으로 시작된 카카오가 돈을 앞으로도 많이 벌어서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처럼 정말 미래 산업들을 주도하는 더 좋은 기업으로 발돋움하기를 바라고 있고요. 이런 카카오나 네이버와 같은 좋은 기업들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뒷받침이 되어서 결국엔 그 기업들끼리 좋은 경쟁을 펼쳐서 알아서 그 생태계들이 잘 돌아가도록 자연스럽게 경쟁이 되도록 만들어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제재의 움직임처럼 우리나라에서도 발생한 앞으로 해결을 해야 하는 하나의 과제가 생겼다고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주식 투자를 실패하는 가장 큰 원인이 바로 마켓 타이밍 매매를 하기 때문인데요. 너무 좋은 주식을 너무 빨리 팔아버리는 게 문제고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회를 자꾸 놓치기 때문입니다.
말은 장기 투자라고 하지만 끝까지 팔지 않고 수량을 모아가는 투자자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보시는 예시처럼 어떤 주식을 사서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하고 십만 원에 팔고 그 주식의 주가가 떨어지면 잘 팔았다고 생각하면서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판 자신이 천재라고 생각하는데요. 얼마 후 그 주식이 이십만 원까지 올라가고 나면 괜히 팔았다며 후회하기 일쑤입니다. 대부분 빠른 손절은 대부분 그 주식의 최고의 수익을 누리기가 힘듭니다. 어디까지 빠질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아무도 모르는데 그것을 짧은 기간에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려고 하니까 작은 수익을 얻는 거고 잘못 판단하면 큰 손해를 입는 거죠. 단타 투자자는 장기 투자자의 수익을 장기적으로 절대 따라갈 수 없다고 보고 있고요. 따라가기는커녕 돈 안 잃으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바로 이어서 나오는데요. 바로 손절매를 자꾸 하기 때문에 수익을 얻어도 푼돈만 얻는 거고 잘못하면 큰 손해를 입게 되는 것인데요. 기본적으로 좋은 주식은 계속해서 모아가야 큰 부를 얻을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중간에 이 정도면 충분한 성과를 낸 것 같다고 생각하면서 팔아버리기 때문에 부자가 되지 못하는 거라는 말에 정말 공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유지해야 하는데 끝까지 유지를 못합니다. 좋은 주식은 사서 계속 모아가는 거지 중간에 팔아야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적어도 주식을 팔아야 한다면 마땅히 이유가 있어야 하는데 그 기업의 펀더멘탈이 처음과는 다르게 점점 어긋나게 진행이 되거나 경쟁력이 점점 사라지거나 그래서 더 좋은 투자의 기업이 생겼거나 산업이 변화하는데 그 기업이 따라가지를 못한다거나 그럴 때 포지션을 정리하고 옮기는 거지 시시때때로 이 정도면 됐겠지 하고 짧은 기간에 자꾸 옮겨다니거나 주식시장에 수시로 오는 위기들, 예를 들어서 금리 인상이나 테이퍼링 등 위기가 온다고 예상돼서 주가가 하락할 것이 예상되면 다들 잠시 나갔다가 충분히 빠지면 다시 들어오는 게 낫지 않겠냐는 생각들 하며 매매를 하려고 하거나 생각하시는 분들 솔직히 굉장히 많으시죠? 자주 접하는 질문들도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 큰 수익을 누리기가 힘들다는 사실입니다. 항상 주식 투자의 대가들이나 유명한 투자자들이 일반 투자자들을 위해 전달하는 메시지를 보면 비슷비슷하고 그 내용도 어렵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기본적인 것들인데 그것을 끝까지 해내는 투자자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 몇 명 안 되는 투자자만 경제적인 충분한 여유를 가져가게 되는 건데요. 좋은 종목을 골라서 장기 투자하고 쓸데없이 매매하지 말고 주식은 파는 기술이 아니라 사서 모아가는 기술이다 라는 것 잊지 말아야 하고요. 그러면서 검소한 생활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면서 투자를 열심히 하면서 하나씩 모아 나가면 자신의 위치에서 열심히 일하고 은퇴할 나이에는 그때부터 편안하게 노후를 지낼 수 있는 충분한 자산이 되어 있을 거라는 메시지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충분히 전달이 되었을 거라 생각하고요. 항상 이런 기본적인 투자 마인드를 잊지 말고 끝까지 성공적인 투자 되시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남은 하루의 시간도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